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2년 5월 26일 목요일 오후 시간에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부방대 황교안 대표께서 선관위를 무고죄로 고발하겠습니다. 선관위를 무고죄로 고발할 예정으로 되어 있는 황교안 대표께서 그 쓰신 내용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또 내일이 지금 현재 사전 선거가 되겠습니다. 내일 금요일, 모레 토요일까지 이틀간을 하게 됩니다. 사전 선거를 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은 당일 투표를 해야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얘기가 설왕설래 많이 지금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저 태극 FM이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황교안 부방대 대표께서 적으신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좀 낭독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선관위를 무고죄로 고발하겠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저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전투표 조작서를 유포한 협의라고 합니다. 제가 허위 정보를 사실처럼 유포해 유권자의 자유로운 사전투표 참여를 방해했다네요. 다 거짓말입니다. 저는 반드시 당일 투표하시라고 했습니다. 왜 당일 투표 날을 공휴일로까지 정한 겁니까? 그날 직장도 쉬고 투표하라는 것 아닙니까? 왜 선관위는 유권자의 자유로운 당일 투표 참여를 방해하는 겁니까? 이거 속아 웃을 일 아닙니까? 진짜 팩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직선거법 제157조에는 투표관리관은 투표관리관의 도장란에 사인을 날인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투표관리관 개인 도장 말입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이러한 법을 어기고 자신들이 멋대로 공직선거 사무편람을 만들어 동, 음, 면 이름과 투표소 위치를 나타내는 숫자, 그리고 투표관리관 이름을 새긴 가짜 도장을 만들어 배부하라고 했습니다.
엄연히 공직선거법이라는 상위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관위가 상위법을 어기고 자기들 입맛에 맞게 사무편람을 만든 것입니다. 국민을 속이고 법을 어기며 이를 강요하는 것입니다. 법도 모르는 자들이 불법적 하위 규정을 만들어 본법을 조롱하고 있는 것이지요. 왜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엉터리 사무편람을 만들었을까요? 투표관리관이 개인 도장을 사용하고 투표 후 가져가면 선관위가 가짜표를 만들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일괄적으로 제작하여 사용한 도장을 선관위가 회수까지 해가는 현 상황에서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가짜표를 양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재검표 과정에서 쏟아져 나온 가짜 표들을 다 보시지 않았습니까? 선관위가 저를 고발한 고발장이 도착하는 즉시 저는 저를 고발한 자들을 무고죄로 고발할 것입니다. 저와 부방대 그리고 부정선거와 싸우는 시민들은 지금 거대한 골리앗과의 싸움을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작은 물맷돌 하나로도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정의가 이깁니다. 뚜벅뚜벅 정의의 길, 진실의 길을 가겠습니다. 부방대, 즉 부정선거 방지대 황교안대표. 예, 방금 전 그 황교안 대표께서 적으신 내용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어떤 것인가 하면은, 우리가 사전선거나 당일 투표를 가면은 그 선거관리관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거표에 도장을 찍고 하나 그 번호표를 찢어서 놓고 투표용지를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현재 공직선거법 상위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읍면동에서 투표용지에 선거 참관인 그 관리관 도장을 인쇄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선거관리관 도장을 투표지 한 장 한 장 찍어서 그 투표하러 온 분에게 주고, 그리고 그 선거관리관이 도장을 가지고 가버리면은 다시 어떤 투표용지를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쇄를 해버리면은 이게 얼마든지 가짜표를 집어넣을 수 있다고 하는 황교안 대표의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내일부터서 사전투표, 당일투표, 지금 현재 우리 보수 우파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파 애국 국민들 가운데서 그리고 시민들 가운데서도 지금 두 가지 의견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어떤 의견을 갈리고 하는가 하면은 사전투표를 하라고 독려를 하는 분이 있고, 또 한 분들은 사전투표하지 말고 당일 투표를 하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현재 오늘 광고에 나온 내용을 보면은 자유민주당에서는 5월 27일, 5월 28일 사전투표 꼭 해주세요. 상주가 간곡 당부하고 있으니 곡쟁이는 참아주십시오. 예, 이렇게 광고를 했습니다. 또 그리고 민경욱 의원이나 그리고 부정선거 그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나온 그 자유 우파 그 시민단체들도 당일 투표하라고 독려하는 분이 있고 사전투표를 하라고 독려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그러니까 이 사전투표는 옛날에는 부재자 투표라고 하는 것을 했습니다. 부재자 투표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날 선거날 일이 있어서 못 가니까 부재자 투표 날에 가서 투표를 하겠다 하고 동사무소에다 신고를 하면은 그 부재자 투표 날에 투표를 하고 본 투표 날에는 자기가 볼 수 있는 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재자 투표를 대신해서 2013년 가을에 만들어 가지고 2014년 보궐선거 때부터서 사전투표를 쓰게 됐는데, 사전투표를 하게 된 거는 투표율을 올리자고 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하고 보니까 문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다음에 쟁점에 관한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전투표를 하라고 한 분들이 있고 당일 투표하라고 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참고하셔서 당일 투표를 하실 분들은 당일 투표를 하시고 일이 있어서 내 당일 투표 날에는 뭐 볼 일이 많다 그러면은 사전 투표 날에 가서 사전 투표를 신성한 국민의 그 참정권, 신성한 권리 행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쟁점이 어떤 것인가 하면은 사전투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13년 하반기에 만들어 가지고 2014년 보궐선거서부터서 쓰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내일부터서 사전투표를 하게 되는데, 그럼 사전투표를 하고 나면은 본투표일까지 4일 동안의 투표함 관리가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CCTV가 거의가 없습니다. 그 사전투표함을 관리하는, 그러니까 누구나가 그 투표함을 열람해 볼 수 있는 CCTV가 그 투표함 보관한, 사전투표함 보관하는 곳에 CCTV가 전부 설치가 돼야 되는데 거의 CCTV가 없습니다. 그리고 투표함 관리가 뭐 소쿠리에 넣는달지 무슨 삼립빵 박스에다 넣는달지 지금 현재 4일 동안 관리하는 그 투표 관리함이 매우 허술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 말이죠. 사전투표를 하고 나면은 사전투표함 각 당의 참관인들이 그 투표함에 사인을 합니다. 이름을 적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나타나는 것을 보면은 그 투표 참관인으로 각 당의 참관인들이 적었던 이름하고 투표함이 그 개표 당일날 왔을 때 그 필체하고 다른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2020년 4월 15일 투표에 송파에서 두드러지게 그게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인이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남양주에서는 통에 스티커를 띄워버리고 새로 쓰는 것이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 한영만 대표가 거기 그 자료 돈을 50만 원을 내고 자료 요출을 해가지고 자료를 받았는데 그 영상에 그게 나왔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거를 하면은 선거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보통 선거가 있습니다. 보통 선거라고 하는 것은 선거 연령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그전에는 이제 19세, 18세로 내려왔는데 17세까지 지금 현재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현재 좌불복세 아이들은 16세까지 하자고 하는데 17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보통 선거는 연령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18세 이상부터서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누구나 신성한 참정권, 자기 권리를 펼칠 수 있는 보통 선거가 있고, 두 번째는 평등선거가 있습니다. 평등선거라고 하는 것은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평등 선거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게 있는가 하면 비밀 선거가 있습니다. 비밀 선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투표용지를 받고 그 가림막 안에 들어가서 그 붓뚜껑으로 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보지 않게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투표용지의 문제가 뭔가 하면은 투표용지에 QR코드하고 바코드가 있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그게 있어야 됩니까? 그게 없어야 되는데 얘들은 뭐를 무슨 뜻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뜻으로 거기다가 넣는지 모르지만은 QR코드하고 바코드가 있는 겁니다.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이거 비밀 선거를 해치는 것입니다. QR코드하고 바코드는 절대 넣을 필요가 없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직접 선거입니다. 내 선거를 내가 홍길동이면 홍길동 본인만이 가서 할 수가 있지, 홍길동의 투표를 홍길삼이가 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직접 선거입니다. 그래서 보통선거, 평등선거, 비밀선거, 직접선거. 그러니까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는 전부가 지켜지는데 한 가지가 안 지켜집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비밀선거입니다. 왜 투표용지에 QR코드하고 바코드를 넣습니까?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거를 넣는 쪽에서 어떤 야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투표지 분류기라고 하죠. 일명 전자개표기. 이거 절대 쓰지 말아야 됩니다. 절대 쓰지 말아야 됩니다. 손으로 개표해서 은행에서 쓰는 돈 세는 기계로 그거 백묵금 단위로 세면 됩니다. 왜 그 전자개표기를 씁니까? 전자개표기 절대 써서는 안 됩니다. 서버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선관위가. 벤자민 월커슨 박사하고 구리시에서 안동데일리하고 벤자민 윌커슨 박사가 그거를 찾아냈습니다. 그 무슨 칩이 들어있다고 하는 겁니다. LG에서 만든 노트북인데 노트북이 이 전자개표기 안에 장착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쓰는 거는 인터넷 있고 그 단체 안에서만 쓰는 것을 인트라넷이라고 합니다.
인트라넷만 써야 되는데 인터넷을 연결하면 외주하고도 연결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아주 잘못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왜 중앙선관위가 방치할까요? 선거 재판이라고는 단심제입니다. 단심제면은 6개월입니다. 6개월이면 180일 이내에 문제를 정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부를 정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2020년 4월 15일 예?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선거가 있은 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126군데 재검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오늘 2022년 5월 26일 오늘까지 5군데만 재검표를 했고 121군데는 아직 재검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2020년 4월 15일에서 2020년 10월 15일까지 끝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2년이 넘었습니다. 선거 재판 관여한 대법관 모두를 직무유기로 고발해서 엄벌 일벌백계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야 될 것입니다. 6개월 내에 선거의 가부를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2년이 넘도록 대한민국 대법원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이 대법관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 사람들을 직무유기로 고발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전투표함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사전투표함 관리가 이제까지 잘 안 됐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 선거법 개정을 반드시 관철해서 사전선거를 하더라도 CCTV로 그 투표함을 전부 CCTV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철저하게 하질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지금 현재 제8회인가요? 지방선거 제8회죠. 이번을 계기로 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잘못된 선거 사범들은 이제 한동훈 법무부가 철저하게 발본색원해서 반드시 이거를 잡아서 대한민국을 정상화로 가기 위해서는 선거법이 개정이 되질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내일 여러분이 하시는 것은 본인 판단에 의해서 당일 투표를 하실 분은 당일 투표를 하시고 사전투표를 하실 분은 사전투표를 하시되, 사전투표함을 4일 동안 우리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파 애국 국민들이 철저히 감시해서 6월 1일 저녁 7시서부터 개표할 때까지 철저하게 우리가 감시 감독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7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이 정상적으로 바로 서기 위해서는 깨어있는 살아있는 국민이 있어야 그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눈 부릅뜨고 우리가 세우는 저 머슴들이 어떤 허튼 짓을 하는지 철저하게 감시하고 관리 감독해서 바르게 처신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감시 감독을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유튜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있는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이 이제까지 내일부터 이틀 동안 벌어지는 사전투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마는 황교안 대표께서 당일 투표하시라고 이렇게 독려를 했는데 그것을 선관위에서 잘못 알아듣고 사전투표를 방해했다는 것으로 황교안 대표에게 지금 현재 고발을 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그 고발장에 고발한 사람들이 나오면은 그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무고죄로 다시 고발할 예정이라고 하는 내용을 황교안 TV에 올리셨기 때문에 태극 FM이 그것을 보고 공감이 되고, 그리고 사전투표, 당일투표에 관해서 지금 헷갈리시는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태극 FM이 명쾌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말씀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방송을 종료합니다.